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드고아 여인이 요압의 말한 대로 꾸며낸 이야기를 마치 자신의 이야기인 양 실감 있게 다윗 왕에게 전하자 다윗은 왕으로서 어떻게든 곤경에 처한 그녀를 도우려는 의지를 보입니다. 이에 용기를 얻은 드고아 여인은 왕에게 한 말씀을 더 드리도록 허락해달라고 간청합니다. 다윗의 허락을 받은 그녀는 십삼 절에서 다윗 왕이 자신에게 한 말과 압살롬을 집으로 데려오지 않은 행동 사이에 모순이 있음을 지적합니다. 아울러 십사 절에서 우리 인간은 피경 죽고 땅에 쏟아진 물을 담지 못하는 존재와 같지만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내쫓긴 자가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도록 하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강조합니다. 긍휼과 자비가 풍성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죽은 자, 즉 암논은 이미 죽었으니 엎질러진 물처럼 어쩔 수 없지만 살아남은 자, 즉 압살롬은 어떻게 해서든 정상적인 삶을 되찾게 해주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것이 드고아 여인을 보낸 요압의 주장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여인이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진술에 미혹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생명을 귀히 여기고 죄인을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이 한쪽 진리만 받아들이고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간과하고 맙니다. 다윗을 유혹했던 논리가 오늘날 교회 가르침에도 침투해 들어왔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버리고 사랑의 하나님만 찾는 거짓 교리가 성도들의 생각을 누룩처럼 오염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 없이 죄에서 돌이키지 않은 채로 교회 안에 머무는 이들이 얼마나 많이 늘고 있습니까? 죄와 탐욕 속에서 마음대로 살다가 내세를 추가로 보장받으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온전한 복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여인이 다윗의 지혜를 크게 칭찬하며 찬양할 때 다윗은 이 모든 것이 요압이 꾸민 일이라는 사실을 눈치챕니다. 다윗은 요압이 정치적으로 압살롬을 이용하려 한다는 계략을 알면서도 못 이기는 척 그 여인의 말을 수긍했을 것입니다. 십팔 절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요압이 배후 조종자임을 눈치챈 다윗은 드고아 여인에게 자신의 질문에 숨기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명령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여인은 솔직하게 요압의 지시에 따라 꾸민 일임을 말합니다.
요압은 어떤 사람입니까? 기회주의자입니다. 욕심이 과했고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인위적으로 상황을 바꾸려 했고 드고아 여인을 앞세워서 다윗 왕을 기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의 계획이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반역자 압살롬에게 반역할 좋은 기회를 주는 꼴이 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인간적 수단에는 항상 부작용이 따릅니다. 이십일 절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다윗은 여인의 이야기가 가짜이며 배후에 요압이 있었음을 알았지만 그 모든 일을 꾸민 요압에게 명하여 압살롬을 데려오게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압살롬을 지칭하며 청년 압살롬이라고 하는 호칭을 사용합니다. 그렇게나 그리워하던 아들이지만 내 아들 압살롬이라고 하지 않고 청년 압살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소 거리를 둔 것이죠. 이런 나라의 정의를 세워야 할 왕이 사사로운 감정으로 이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님을 나타내고자 하는 의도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진정 정의를 세우려 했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압살롬의 회개 여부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다윗의 명을 받은 요압은 즉시 그 지역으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돌아온 압살롬을 어떻게 합니까? 이십사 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다윗 왕은 압살롬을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고 자기 얼굴을 볼 수 없게 합니다. 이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에게 인사도 하지 못하고 얼굴도 보지 못한 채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결국 압살롬은 되돌아왔지만 가택연금이 된 셈입니다. 다윗은 정죄받아야 할 압살롬의 복권을 허락했지만 다만 그 얼굴을 보지 않겠다는 미봉책으로 상황을 무마시키려 했습니다. 결국 이런 결정 때문에 왕국 전체가 위기를 맞게 되죠. 죄가 공동체에 들어오도록 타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윗은 거짓 계략을 꾸민 요압도 문책하지도 않고 압살롬의 귀환도 막지 않았습니다. 그는 안일하게 결정했으며 이는 결국 왕국 전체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지도자가 악을 조금이라도 허용하면 공의를 굽게 함으로 전체에 악영향을 퍼뜨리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늘 거짓 교사의 누룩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항상 깨어있어 이런 누룩을 분별해 단호하게 대처하고 어떤 죄악에 대해서도 안일하게 타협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성령을 의지하여 영적 지혜를 구하여 눈에 보이는 것에 속지 않고 거짓된 죄악에 타협하지 않는 올바른 분별력을 갖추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